많은 사부대중들이 사리불이 부처 수기 받은 것을 기쁘게 찬탄하였습니다. 우리는 때론 다른 사람들의 공과 덕을 기뻐하기보다 시기하고 질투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부처님께 방편법과 비유법을 통해 마음의 평온과 안락을 얻었다 할지라도 다른 이들의 기쁨을 시기한다면 그것은 이미 지나간 깨달음이 돼버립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소승법으로 우리를 대승법으로 인도하기 위해 방편과 비유를 설하실 뿐 우리가 그것을 통해 깨달았다, 나는 여기서 모든 것을 깨우쳤다라는 오만함을 일으킨다면 부처님의 큰 무량무수의 열반법을 실현하려 하지 않는 나태함과 같습니다. 우리가 그 마군의 생각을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참열반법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부처님의 이 미묘한 법은 소승법으로 설하지만 소승법 또한 대승으로 이르는 길임을 스스로 깨우치지 못하고 소승과 대승을 나누어 부처님 법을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사리불의 마음을 보고 부처님은 열반법을 설합니다. 부처님의 방편과 비유는 근기 낮은 이들에게 설하여 대승으로 이르기 위한 길이라는 것을 사리불은 소승법 또한 열반에 이르는 일승법임을 깨닫습니다. 근기 낮은 이들이 방편과 비유로서 마음이 안락하여 부처될 수 있다는 수기를 받을 때 함께 기뻐하며 모두 오는 세상 성불하여 부처 세존 되기를 발원합니다.